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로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오백십칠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텍스트로 삼고 있는 바이블의 보다 정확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 바이블에서 얘기하는 key factor에 대한 팁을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사도의 직분에 대한 사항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사도라고 하면 예수님의 직제자와 아, 포를 포함한 열두 분, 그리고 이제 plus one 해서 열세 분이 이제 사도에 포함이 되죠. 예수님의 직 제자 중에 아, 주다가 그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렸기 때문에 이제 한 사람이 더 채워져서 열두 명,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제자가 아닌 분들 중에 바로 이제 그 두 분이 포를 포함해서 두 분이 이제 사도에 들어가서 총 열세 분을 우리가 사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사도는 어, 바로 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기독교의 터를 닦은 분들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사도의 직분은 한시적인 것이었다고 보는 것이 어, 타당합니다. 어, 최근에 뭐 신사도운동이라고 해서 어, 초대교회와 같이 사도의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것이 뭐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어, 사실상 지금 현대에는 사도가 어, 그렇게 필요한 구조가 아니죠. 왜 그러냐면 어, 사도들이 활동하던 시절에는 어, New Testament가 없었죠. 그러니까 그 어, 거울로 삼을 수 있는 것이 오로지 Old Testament인데 Old Testament는 이제 하나님께서 Jesus Christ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심으로써 죄의 값을 치르는 일이 있기 전, 물론 상황은 알고 있었지만 예언을 통해서, 그러나 실행은 되지 않았던 상황이죠. 시기 참 시차적으로 볼 때, 물론 하나님의 차원에서 볼 때는 그게 그거지만 어쨌든 인간 차원은 삼 차원의 그 갇혀있는 공간 속에 아, 있는데 어, 시간으로 볼 때 시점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었죠. Old Testament에서 볼 때는. 그러기 때문에 어, 실제 어, 예수님께서 삼 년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 이 세상에서 어, 정말로 어, 바쁘게 움직이신 거는 맞지만 음, 그렇다고 해서 어, 우리가 얘기하는 기독교에서 어, 얘기하는 것들을 모두 전달을 하시기에는 너무 촉박했죠. 그래서 이제 그런 터전을 마련하는데 어, 직접적으로 종사를 하도록 한 분들이 바로 사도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은 그 이전에도 어, 거의 없었고, 뭐 전혀 없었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러나 거의 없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역시 전혀 없지는 않지만 거의 없는 그런 정도의 아주 파격적인 경험과 권능을 가지고 있었죠. 통상 우리가 얘기하는 기적, 이적을 행사할 수 있는 엄청난 권능을 부여받고 있었다는 거죠. 말 한마디에 사람이 어, 죽기도 하고 죽었던 사람이 살기도 하는 이러한 권능들이 사도들한테는 부여되어 있었어요. 어, 이러한 권능은 실제 그 Old Testament 쪽에서 가장 강력한 권능을 가지고 있었던 엘리야가 가지고 있었던 권능하고 어, 비견될 수 있고, 어, New Testament의 복음이라는 측면에서는 어, 사실상 엘리야를 훨씬 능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어, 사도의 직분은 어, 아주 특이한 케이스고 어, Old Testament, New Testament 전체를 거쳐서 사도 시대는 다시는 음, 오지 않을, 즉 올 필요가 없는, 왜, 왜 그러냐면은 이미 구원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성서에서 어, 모두 갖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러한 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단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어, 사람이 어, 백 퍼센트를 예견할 수 없죠. 어, 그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감화를 통해서 상당 부분은 예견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 실제 그 하나님께서 성서에 얘기 됐다고 해서 어, 사도들에게 그 퍼밋했던 그러한 그랜트했던 그러한 권능이 전혀 필요 없다 또는 어, 다시는 오지 않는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어, 현실적으로 볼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순복음교회라든지 이런 음, 그 곳을 통해서 특히 어, 병을 고치는 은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그 현대에도 어, 이루어졌었던 것들을 보면 어, 이런 일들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게 보편적인 건 아니죠. 오히려 어, 그런 뭐 조용기 이제 돌아가셨지만 조용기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행하셨던 일들은 특이한 케이스지, 어, 아이, 조용기 목사님처럼 그 이제 기독교에서 신유의 은사라고 그러죠. 신유의 은사가 없는 목사님들은 뭐 능력이 부족한 목사님이라든지 이렇게 본다는 거는 정말 어불성설인 거죠. 조용기 목사님 같은 분이 아주 특이한 케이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 직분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것도 좋고 뭐 다 좋지만 실제 현실성이 없는 얘기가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자칫하면 감상주의에 빠져서 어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어 공산주의적 이데올로기로 변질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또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 그리고 어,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enhance된 지금 구조 분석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 기본 형식에 대한 얘기를 끝내고 브이투 구조를 지금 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브이투 구조에서 특이하게 쓰이는 동사들을 몇 회에 걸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투 구조는 음, 비동사로 치환되는 동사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원래 비동사가 어, 브이투 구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지만 어, 이제 오늘부터 지금 어, 살펴볼 이 브이투 그 동사들은 모두 비동사로 치환이 가능합니다. 비동사로 치환해도 어, 해석이 에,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오늘 오감동사를 살펴볼 건데요. 오감동사는 브이파이브에서 지각동사와 혼동하면 안 됩니다. 지각동사는 음, 이제 타동사죠. 어, 브이파이브 동사니까 타동사고, 어, 얘는 브이투는, 브이원, 브이투는 다 자동사만 올 수 있으니까요. 어, 오감동사는 자동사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이, 어, 이 오감동사, 오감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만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명사가 올 때는 반드시 앞에 like를 붙여서 형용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like n 해서 전명구로 해서 이게 형용사 구로 바꿔줘야만, 그래야 이게 오감동사가 될 수 있고요. 어, 만약에 여기 like를 빼고 n이 직접 오면 삼형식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타동사가 돼버려요. 어, 브이투가 아니고 브이쓰리 동사가 됩니다. 자, 예를 들자면 어, 주어 look 형용사 이렇게 되면 이게 어, 좋게 보이다 이, 이런 의미가 이제 되죠. 좋은, 좋은 냄새가 나다, 좋은 맛이 나다, 좋은 소리가 들리다, 좋게 느껴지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뒤에 like 없이 n이 직접 와버리면 n을 보다, n을 냄새 맡다, n을 맛보다, n을 듣다, n을 느끼다 이렇게 해서 삼형식 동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동하지 않으시도록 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중상급 단어 열 개를 살펴볼 건데요. 모르는 단어만 콕 집어서 사전을 찾아서 발음과 해석을 암기하셔도 되겠고요. 비보카 아이 콘택트, 아이블링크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수월하게 단어 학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And, and the days. 어, 이제 제로보암이 그 즉위하는 동안에 엉뚱한 일만 했었죠. 어쨌든 이제 임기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날이에요. 그 날수. 어, 그 날수가 어떤 날수냐면, 에, 제로보암이 어, reigned, 다스렸던, 다스렸던 그 날수. 이게 이제 주어죠. 는 어, were 이었습니다. 어, two and twenty years, 이십이 년이었습니다.
그리하여 he 이십이 년 동안 다스린 뒤에 he 그가 제로보암이 slept 어, 잤습니다. with his fathers, 그의 조상들과 함께, 즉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답, 어, his son, 나답이라고 하는 그의 아들이 reigned 즉위했습니다. In his stead 그를 대신해서. And 한편 아, 르호보암 the son of Solomon, 어, 르호보암 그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아, reigned in, in Judah, 아, 주다를 다스렸죠. 어, 해서 실제 이제 주다에서 다스리다 이렇게 어, 해서 일형식 구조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단은 삼형식 구조로 어, 분석을 하겠습니다. 아, 르호보암은 was forty-one years old, 어, 마흔한 살 때, 에, when 그때가 어떤 때냐면 he 그가 어, began to 어, 시작을 한 뭐를 어, 다스리기를 시작한, 그러니까 왕이 된 때가 마흔한 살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가 아, 르호보암이죠. reigned 어, 다스렸습니다. Seven years 어, 칠 년 동안 in Jerusalem, 제루살렘에서. 제루살렘이 어디죠? The city, 이게 지금 같은 말이죠. 어, 바로 the Lord 여호와께서 did choose 어, chosen 한 out of all the tribes of Israel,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뽑아낸 그 도시인 제루살렘에서 어, 칠 년이 아니고 십칠 년이네요. 어, to put 그 두기 위해서 his name 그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이죠. There 거기에. 그리고 his mother's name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was 나마, 나마라는 여자였었는데 an Ammonite 아몬 사람이었어요. 이방 여자죠. And, and Judah, 아, 주다 역시 did 했습니다. 뭘? Evil 악한 행위를 in the sight of the Lord 여호와의 눈에 보시기에. 그리고 they 그들이 어, provoked 촉발시켰습니다. Him 그를, 하나님이죠. 어, jealousy 어, 질투나게 with their sins 그들의 죄로 인해서. 그 죄가 어떤 죄죠? They 그들이 had committed 범한, 이 commit의 이 목적어의 위치죠. 이 위치가 sin을 얘기하는 거죠.
어, above 더하게, 오 모든 것보다 더하게. 그 모든 것이 어떤 거냐면 their fathers 그의 조상들이 had done 했었던 그것보다, 이 do의 목적어가 이 that이죠. 이 that이 이 오고 이 오가 이 앞에 있는 commit한 범죄들을 얘기하는 거죠. 보다 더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렇게 하여 they 그들이 also 또한 어, built 어, 지어주었습니다. Them 자신들에게 high places 산당들을, 아이오 디오 구조죠. 그리고 어, 이 high places가 오일, 얘가 오이죠. 어, images 우상들을, 그리고 groves 이게 나무로 만든 신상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들을 every high hill 모든 높은 산에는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under every green tree 어, 모든 이 여기서 green tree라고 하는 것은 그 사막 지역이라든지 이런 데서 잎이 풍성한 나무니까 얼마나 그 거목이겠어요. 그런 거목 밑에 우리나라도 그 서낭당이라고 어, 하잖아요. 그 큰 수백 년씩 되는 그 나무에 어, 신을 잡신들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죠. 이, 이와 똑같은 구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그리고 어, there 유도부사죠. Were 있었습니다. 어, also 또한 어, Sodomites 이 소돔 사람들이란 뜻이죠. 이게 이 소돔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소돔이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했느냐면 이걸 동성애자를 뜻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남자 동성애자, 호모라고 그러죠. 같은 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In the land 그 땅에. 그리고 they 그들이 어, did 했습니다. 어떻게? According to 이게 전치사죠. All the abominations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을 따라서 of the nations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이, 그 나라들이 어떤 나라냐면 the Lord 여호와께서 cast out 어, 내던져버린 어, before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끌고 나와서 카나안 땅으로 들여보낼 때 집어내버렸던 그 나라들이 했었던 abomination 행위들을 저질렀다라는 거죠. And, and it came to pass 그리하여 이 일이 일어났어요. In the fifty year of King Rehoboam, 르호보암이 다스리던 십오 년 되는 해에, 십칠 년 동안 다스렸으니까 십오 년이면 이제 거의 말년이죠. 그때 아, 시삭, 시삭이라고는 King of Egypt, 이집트 왕이 어, came up, 쳐들어왔어요. 어, 이게 지형적으로 이집트가 남쪽에 있으니까 어, 쳐들어 올라온다라고 표시한 거죠. Against Jerusalem, 제루살렘을 대적해서. And 아, he, 그가 시삭이죠. 어, took away, 어, 가, 데리고 내려가 버렸어요. 뭐를? 아, 가지고 내려갔죠. The treasure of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전에 있는 보물들을, 그리고 the treasures of the king's house, 왕궁에 있는 어, 보물들을. He, 그가 시삭이죠. Even 바로 어, took away, 가지고 간 것이 all, 모든 것을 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he, 그가 아, took away, 어, 역시 가지고 갔는데 all the shields of gold, 즉 금 방패들도 모두 가지고 갔어요. 그 금 방패들이 어떤 방패들이냐면 솔로몬, 앞에 왕 솔로몬이 had made, 만들었었던 그 금방패들을 모두 가지고 갔습니다. And King Rehoboam, 그래서 어, 르호보암 왕은 어쩔 수 없이 만들었어요. In their stead, 그것 그 뺏긴 금방패를 대신해서 brazen shields, 동으로 만든 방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committed, 어, 그걸 허용했어요. Them, 그것들을, 방패들이죠. Brazen 방패들을 onto the hands of the chief of the guard, 어, 시위대장의 손에. 어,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어, 청와대 경호실장인 거죠. 어, which 그가 어, kept, 어, 지켰어요. The door of the king's house, 왕궁의 에, 문을. And 어, 그리고 it, 그것이 was, 어, 되었습니다. So 그렇게 when 뭐뭐 할 때 어, the king, 왕이 went into, 들어갈 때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전으로, 그때 the guard, 그 시위대장이 어, bare 들었고 them, 그것들을 shield, brazen shield죠. 그리고 어, brought, 어, 가져다가 them, 그것들을 back, 돌, 돌려 놨죠. 어, into the guard chamber, 어, 무기고에 에, 도로 가져다 놨어요. Now 어, 그때 the rest of the 아, acts of Rehoboam, 음, 이제 르호보암의 나머지 이 치적들 그리고 행적들 그리고 오 그 모든 것, 어떤 것이죠? 이게 which나 같은 거죠. He, 그가 did, 했었던 이 do의 목적어의 that이고 이 that이 all죠. 그 그가 행한 모든 것들이 에, 이게 주어가 되죠. Are 아, they 바로 그것들이, 이게 같은 말이죠. 이게, 예, 이게 동격이죠. 그것들이 are not written, 어, 쓰여져 있지 않느냐? In the book of the Chronicles of the Kings of Judah, 주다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And 그리고 어, there 유도부사죠. Was 있었습니다. War 전쟁이 어, between Rehoboam and Jeroboam. 르호보암 주다왕 남왕국이죠. 와 제로보암 북왕국 이스라엘. All their days 그들의 즉위 내내. And 르호보암 이어서 르호보암이 slept 잠들었어요. With his fathers 그의 조상들과 함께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was buried 그가 여기 생략됐죠. 주어가 묻혔어요. With his fathers 그의 조상들과 함께 in the city of David 데이비드 성 다윗 성에. 그리고 his mother's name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was 나마 나마였습니다. 나마는 an Ammonite 아몬 사람 이방인 여자라고 그랬죠. 그리고 아비잠 아, 아비잠이라고 하는 his son 그의 아들이 reigned 즉위했습니다. In his stead 그를 대신해서 그를 이어서 라는 뜻이죠. Now 이제 uh, in the eighteen years of King Jeroboam 제로보암 왕 십팔 년째 되던 해에 the son of Nebat 느밧의 아들이었던 제로, 제로보암이죠. 예, reigned 어, 즉위했습니다. 아비잠 아비잠이 over Judah 주다 나라의 왕으로. Three years 삼 년 동안 reigned 어, 다스렸습니다. He 그가 in Jerusalem 제수, 제루살렘을 and 그리고 his mother's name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was Maacah 마카라는 여자였습니다. The daughter of 아비샬롬 아비샬롬이라고 하는 사람의 딸이었어요. 음, 이름으로 보면 이스라엘 사람이죠. And, and he 그가 아비잠이죠. 어, walked 어, 걸었습니다. In all the sin of his father 그 아버지 르호보암을 얘기하는 거죠. 르호보암의 이 그 악한 일을 어, 바로 he 그가 had done 어, 했었던 어, before him 그 앞에서. 요 그는 누구예요? 아버지 르호보암이죠. 요 him은 누구예요? 아비잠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his heart 그의 마음이 was not perfect 온전하지 못했어요. With the Lord his God 여호와 그의 하나님과 함께. 뭐처럼? The heart of David his father 그의 여기 아버지란 뜻이 아닙니다. 그의 조상 조상 데이빗의 마음처럼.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for David's sake, 데이빗을 위해서 did 했던 the Lord 여호와께서 어, his 여호와 그의, 그의 하나님이죠. 가 did give 어, 주셨습니다. him 그에게 어, a lamp, 이 데이빗이죠. A lamp 등불을 하나. 그러니까 어, 여기서 등불은 희망을 뜻하는 거죠. In Jerusalem, 제루살렘에. To set up 세우기 위해서 his son 그의 아들을 after him. 그 여기도 son이 우리가 얘기하는 아들이 아니고 후손이란 뜻이죠. After him 그를 이어서 이 데이빗이죠. 그리고 to establish 세우기 위해서 제루살렘을. 악을 행해도 어, 심지를 끄, 끄지 않았다는 거죠. 어, because 왜 그러냐면 데이빗이 어, did 했기 때문에 뭐를 that 이하를 한 거예요. That 아 that를 that가 뭐냐면은 이제 which 이하가 that를 알려주고 있죠. 어, 바로 was right 옳은 일을 했기 때문에 in the eyes of the Lord 여호와의 눈을 볼 때. 그리고 turn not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에 aside 옆 옆길로 from anything 그 어떤 일에서도 어, that he 어, command 그가 하나님께서죠. 어, commanded 명령하신 him 그에게 이게 아이오고 어, 요 that가 디오죠. 이 that가 바로 요 anything이죠. 어, all the days 그 내내 of his life 그가 그의 삶 내내 save 이게 except죠. 뭐를 제외하고는 only 오직 in the matter of 우리아 우리아의 일 the Hittite 히타이 히티 히티 사람 그 어, 우리아의 밧세바를 취한 걸 얘기하는 거죠. 의 건을 제외하고는. And 그리고 어, there 유도부사죠. Was 있었습니다. War 전쟁이 어, between Rehoboam and Jeroboam 르호보암과 제로보암 사이에 all the days of his life 그의 일생 내내. 똑같은 말이 좀 중복됐네요. Now 이제 the rest of the acts of Abijam 아비잠의 모든 행적들 그리고 all that he did 그가 한 모든 일들이 이게 주어죠. Are they 그것들이 이게 이거 같은 말이죠. Not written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In the book of the uh, Chronicles of the Kings of Judah 유다 주다 왕의 그 역대 지략에 그리고 어, there 유도부사죠. Was 있었습니다. War 전쟁이 between Abijam and Jeroboam 아비잠과 제로보암 사이에. 이게 솔로몬 그 마지막 정치를 잘못함으로써 남북 왕국으로 갈라지면서 외국하고 싸워야 될 사람들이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정신 못 차리는 이런 음, 참혹한 일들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And, and 아비잠, 아비잠 르호보암의 아들이죠. 어, slept, 잠들었어요. With his fathers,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리고 they, 그들이 이게 유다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Buried, 묻었습니다. Him, 아비잠을 in the city of David, 데이비드 성에, 다윗 성에. 그리고 아사, 아사라고는 his son, 그의 아들이 reigned, 즉위했습니다. In his stead, 그를 대신해서, 아비잠을 대신해서 아비잠의 아들 아사가 즉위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어, 이형식 어, 구조의 에, 동사들을 살펴보면서 열왕기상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